안녕하세요. 딥가든입니다. 저희가 7월 달에 지금 식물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할인 행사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보통 7월, 8월 달에는 식물샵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매장에서 할인 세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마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7월 달에는 매출이 저조합니다. 그래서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모아두었던 식물들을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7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 휴가철이기도 하고요. 밖에 굉장히 싱싱하고 예쁜 식물들이, 초록초록한 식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 식물을 조금 들이는 영향이 좀 적어요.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7월달, 8월달에는 거의 행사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1월, 2월 달에는 행사가 굉장히 많아요. 인사이동이 있죠. 그래서 승진 화분, 퇴임 화분, 이렇게 인사이동 화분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3월달, 4월달이 되면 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매출이 사람들 소비 심리가 많이 커진다고 하죠. 그래서 새로 개업을 하거나 입주를 하거나 결혼을 하거나 이런 계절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화분이 판매량이 되게 높아지고요. 그리고 또 이제 5월달이 되면 아무래도 가정의 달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라든지 지인들한테 선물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5월달도 마찬가지로 이사나 아니면 개업 화분도 계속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6월달이 지나면서 굉장히 판매율이 저조해져요. 그러면은 우리가 식물을 계속 관리하다가 또 판매율이 좀 높아지는 가을에 판매를 하면 되지 않느냐고 하시겠지만 저희는 계속 식물을 관리를 해야 되고 유지를 해야 되고 또 새로운 신상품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또 직원이 있고 월세가 나가는 부분에서 한두 달을 그렇게 손 놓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저희가 가게 운영을 하는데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식물을 한번 한꺼번에 조금 판매가 안 됐던 식물이나 아니면 좀 인지도가 낮았던 식물을 세일을 하기도 하고요. 저처럼 지금 이번 행사 때 모든 식물을 한꺼번에 10%에서 40%까지 행사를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식물을 구입을 하시면 어차피 식물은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관리가 쉬운 계절이기 때문에 계속 가을, 겨울까지 쭉 보실 수가 있고, 가을, 겨울, 이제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전체적인 계절감으로 삭막하잖아요. 그럴 때는 식물을 실내에서 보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의외로 가을, 겨울에는 더 식물 판매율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때 구입하시는 것보다 지금 할인하실 때 구매하셔서 훨씬 더 예쁜 식물을 오랫동안 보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으세요. 저희가 이번에 좀 행사로 인해서 여기 쇼룸을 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식물을 전체적으로 세일을 하고 할인율을 좀 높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한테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는 게 경기도 서울 지역에서 문의가 진짜 많이 와요. 왜냐면 그쪽은 아무래도 월세가 더 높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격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저희는 가격이 좀 저렴하면서 거기다가 또 세일까지 하기 때문에 서울 경기도 지역을 배송을 원하시는데, 서울 경기도 지역까지 배송이 차량 배송으로 하게 되면은 배송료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서울 지역을 배송을 안 하고 있는데 문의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서울 경기 지역을 판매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행사 기간 동안에만 7월 말일까지 문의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한꺼번에 모아서 배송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내용도 블로그에 공지를 해 놓을게요. 저희 블로그를 꼭 확인하셔서 식물 가격이나 사이즈 그리고 할인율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식물을 골라서 이렇게 두세 가지 골라서 같이 합배송 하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예쁜 식물이 너무 많고 저희가 할인율을 굉장히 높였기 때문에 한꺼번에 구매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만큼 상담을 통해서 배송비도 할인을 하거나 아니면 30만원, 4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그만큼 사은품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서울 경기도 지역 그리고 광주 근교, 예를 들면 담양이나 화순이나 나주 또는 순천, 여수, 목포 이런 쪽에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배송료를 저렴하게 해서 한꺼번에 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식물에 대해서 할인하는 이유와 지금 식물 사진, 이렇게 싱싱하고 예쁜 식물 사진을 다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다음 편에 일일이 하나하나 제가 식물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